안녕하세요. 오늘은 4명이서 갑니다. 곤스터님, 보혜 언니, 도니님, 저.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저 헬멧 이거 빼가지고 닦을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빼질 못하고 있어요. <gasps> 장난 아니다. 왜 그렇게 놀라시죠?
이 보이나요, 앞이? 이게?
여러분 주변시를 키우세요. 딱 이렇게 딱 봤을 때 벌레를 보지 말고. 곤스터님이 닦아주셨어요.
다 닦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니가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언니 나갔어요.
<laughs> 골프님까지 언니라고 하면 어떡해요?
네.
<laughs> 어떡하지?
언니 나가셨는데 어떡하지?
오늘은 화천 투어를 갑니다. 다행히 날씨가 좋아요. 오늘 보혜 언니는 F3를 타고 왔어요.
<laughs> 저 때문에 완전.
<laughs> 자, 가나요?
네.
네네.
네.
네네네.
오늘의 목적지는 어딘가요?
화천 붕어섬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화천을 여러 번 투어 가는데 붕어섬을 매번, 매번 지나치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거기 근데 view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사진으로 봐도.
어허. 오늘 점심은 뭐 먹어요?
사실 맛집이랑 커피숍을 제가 검색을 안 했어요.
<laughs>
약간 제 투어 스타일이 그냥 가서 있는 맛집 있잖아요. 맛집일 것 같은 그런 집, 약간 그런 데 들어가거든요. 일단 가서 <laughs> 다들 지금 <laughs> 너무 침묵이 너무 좀 그런데.
아, 침묵, 침묵?
<laughs> 그래서 네, 침묵. 이제 맛집이 그거예요?
아, 오디오 섞일까봐.
맞아요.
근데
저도 오디오 겹칠까봐.
네. 오디오 겹치면 안 돼요?
아, 그 편집할 때 조금 힘들어서.
아니, 편집하실 때,
아, 네.
예, 말씀하세요.
맛집은 일단 가서 붕어섬 한번 구경하고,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밥 먹고 구경해야 되나? 가다가 그냥 맛집 있으면 그냥 들어가죠.
알겠습니다.
네.
식당.
다들 기름은 있으세요?
저 3분의 1이요.
네.
지금 목적지까지 얼마 남았어요?
1시간 정도 걸려요. 1시간 반? 아, 벚꽃!
벚꽃.
아, F3 머플러 소리가 압도적이야.
그래서 뒤로 안 가는 거예요, 제가.
<laughs>
F3 quickshift 없어요?
있는데 quickshift를 가끔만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니까 안 쓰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맞아요.
도니님 깜빡이. 도니님 깜빡이.
깜빡이. <laughs>
<laughs>
깜빡이, 깜빡이. <laughs>
깜빡이!
아니, 그게 갑자기 피하시면.
그런 거 많이 연습해 두시는 게 좋아요.
<laughs> 아니, 이게.
자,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여기 이제 안 막힐 것 같은데, 왠지.
예, 2차선이네요. 보이님 포지션 안 빡세요?
힘들어요.
언니 괜찮아요.
아니, 그리고, 네.
그 아저씨 거 타고 와도 돼요. 스크램블러 그거 타고 와도 돼요.
그거 이제 언니 거예요.
<laughs>
언니래. <laughs> 나 미치겠네.
아니, 엘리쌤이 할리 타면은 그거 타고, 텐을 타고 오면 F3 타려고 했죠.
<laughs> 알겠습니다.
아하. 도희님 깜빡이?
와우.
깜빡이.
지금 총 4대인데 대열 주행할 때 조금 앞뒤 간격이 조금 멀어요. 조금만 가깝게 붙을게요.
네.
네.
네, 앞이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차가 되게 멀리 있으면은 차들이 되게
네.
네. 네.
불편해해요. 언니는 저를 보고 제동거리를 가늠하면서 달려야 돼요.
네. 네네.
이 위로 올라가면 이제 카페 엄청 많잖아요.
그래.
그래요? 그러면 우리 가다가 밥 먹을래요?
어.
그냥 들릴래요? 밥을? 608, 아, 이쪽으로, 우측으로 빠질게요.
오호. 우리 로드.
<laughs> 아, 여기 아니다.
씨발.
죄송해요.
<laughs>
<laughs>
여기 어디야, 어디?
여기 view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카페들.
맞아요.
커피 잘
저
우와, 우와, 우와.
폈다, 여기.
여기 산토리니 되게 좋아요.
투썸. 네.
그러게요.
View 맛집.
오, 이디야 커피. 동그래.
자, 1차선으로 갈게요.
우와.
400m에서 좌측으로 좌회전할게요.
네.
가시죠. 오, 야야야야.
오.
<laughs>
뭐야.
와, 지렸다. <laughs> 왜?
여기서 이제 밥집 있으면 들를게요.
네.
아, 이제 그냥 맛집 아무데나 가면 되나요?
밥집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데나 들립시다. <laughs>
에이펙스 스타일. 여기 차 많은데?
응.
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맛집 메뉴는 닭갈비입니다.
막국수 팔아야.
막국수도 하나 드시죠.
막국수.
좋습니다.
어허, 나 배 안 고픈데.
어? <laughs> 왜죠?
<laughs> 아니.
<laughs>
메뉴는 닭갈비입니다. 되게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다.
떡도 오동통해요. 오늘따라 맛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맛있는 건지.
그 손님이 닭갈비 자주 드신대요. 맛있는 집이에요.
제일 지겨워하는 음식 중 하나가 닭갈비였거든요.
아, 닭가슴살 먹어야 되니까요.
맛있네. 아, 그러니까. 아! 볶음밥을 비볐는데 볶음밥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 숙주나물이 들어가서 식감도 되게 맛있고, 제가 원래 볶음밥 되게 싫어하거든요.
특이해.
근데 되게 맛있어요.
맛있어.
담백하고 감칠맛이 나요. 지금 붕어섬에 들어왔어요. 여기가 약간 섬인데 약간 공원같이 해놨더라고요. 진짜 좋아요, 여기. 배 타는 곳인가, 여기는? 와, 여기 진짜 좋아요. 저기에 이제 우리 바이크가 있고요. 와, 여기 진짜 좋다. 벚꽃 피면 진짜 이쁘겠는데?
응, 괜찮네?
<laughs> 실력이 늘었나, 언니? 아, 이제 붕어섬을 나가서 409로 다시 들어갈 건데 지금 가는 곳이 winding이 엄청 끝내주는 곳이에요.
네. 아,
오, 너무 좋다. 여기 view 엄청 좋아요.
그니까요.
아, 여기 되게 깊어요, 코너링. 언니 여기 우턴이다.
우와.
차 안 오니까 긴장하지 말고.
차 안 와요, 괜찮아요. 아. <laughs> 여기가 좀 깊어요, 언니. 일단 넣어봐요.
오, 1단으로.
1단으로요?
네.
네, 여기는 괜찮아. 네. 저도 여기 처음 와봐요, 이제.
네. 여기 차가 안 다니는 도로 같아요, 아예?
그런가 봐요.
그러게요.
네.
옛길인가? 눈이 진짜 안 녹았어.
천하의 엘리인데.
눈이 진짜 안 녹았어요.
오, 안 보인다.
와, 진짜.
여기 옛날 길인가 보다.
와, 터널이다!
아, 보혜님, 보여주세요.
에? 에? <laughs>
오, 오, 오.
여기 신기하다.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오, 여기 뭔가 기온도 엄청 낮아요.
네.
여기 왜 이렇게 추워요, 갑자기?
<laughs> 신기하다.
나도.
아, 차가 아예 없는 게 신기하다.
여기 좀 깊어요.
그러니까요.
차가 굳이 일로 갈 필요가 없나 봐요.
그러니까요. 오, 엄청 깊어.
야, 이거 반대로 올라가다 시동 꺼지겠다.
<laughs>
<laughs>
여긴 좀 깊어요.
와, 이 길은 어떻게 아셨어요?
저 그냥 찍었어요. <laughs>
처음 오셨다고 했잖아요, 엘리님 방금.
아,
네.
<laughs>
그냥 찍어봤어요.
아, 재밌는데?
그러니까 길 되게 좋은데요?
네.
아, 근데 진짜 서울 근교에서 이런 길 찾기 되게 힘든데 잘 왔다.
오늘 진짜 완전 좋아요.
<laughs> 아, 길만 좋았으면은. 아, 여기 그거요.
<laughs>
<laughs> 저기 조심해요.
이 정도는 뭐 아직 한참 남았을 것 같은데? <laughs> 학원까지?
와, 포크레인 있다.
24km 남았어요.
지금 409에 복귀해서 409 사장님이 떡볶이를 만들어준대요.
떡볶이 예, 유튜브에서 배운 겁니다. 유튜브로 타코야끼 들어갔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진짜.
유튜브입니다, 다.
우와. 술 담배를 안 해요.
지금 마무리로 409의 사장님이 떡볶이랑 타코야키를 해주고 그거 먹고 지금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아, 배 엄청 터질 것 같네. 아, 오늘 엄청 잘 먹고 잘 놀고. 아, 근데 오늘 제가 코스를 좀 정리해서 드릴 건데 winding 코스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거기가 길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winding을 좀 쾌적하게 할 수 있는 곳은 아니고 약간 색다른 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